너희는 여름방학 동안에 공포영화 본 적이 있니? 난 최근에 봤어. 요즘 미키마우스 저작권이 만료돼서 만들어진 영화 미키스 마우스 트랩이야. 이게 한국에는 개봉이 안 된 영화인데 유튜브에 있어서 봤어. 그래서 오늘은 미키스 마우스 트랩 내용을 절반쯤 설명할 거야. 디즈니 팬들은 시청하지 않는 걸 권할게. 첫 장면은 어떤 사람이 한 여성을 가두고 물어봐. 빨리 살인자가 누군지 말해! 아니, 이게 한글 자막이 없어서 자세히 모르겠는데 한글 자동 자막으로 하면 그렇게 나오는 거 같아. 아무튼 그건 그렇다 하고 이제 어떤 아저씨가 나와. 그 아저씨는 미키마우스 만화를 시청해. 아주 근본의 미키마우스 만화 증기선 윌리. 근데 어디서 자꾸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서 시청에 방해가 돼. 알고 보니 그 목소리는 미키마우스 가면이 말하는 거였어.
히히, 많이 놀랐네.
아저씨는 홀린 듯이 미키 가면한테 가. 그리고 이 영화의 주인공이 등장해. 주인공은 백화점에 있는 오락실에서 일해. 그리고 남은 시간은 자신이 오락하며 놀아. 시험을 망쳤어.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 어머, 이게 누구야? 저 디즈니 캐릭터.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어? 아까 그 아저씨가 미키 가면을 쓰고 조종당했나봐. 살인마가 됐어. 주인공은 겁이 나서 도망쳤어. 근데 도망치는데 서프라이즈! 사실 오늘이 주인공 생일이었는데 친구들이 그걸 준비해준 거야. 그래서 주인공은 감동받았어. 그렇게 다들 축하해주고 있는데 미키 impostor가 주인공과 친구들을 죽이려고 보고 있어.
주인공은 그것도 모르고 친구들과 놀고 있었어. 그리고 두 명의 커플은 놀이방에서 은큼한 시간을 보내. 그 와중에 미키는 그걸 훔쳐보고 있어. 그러다가 들키면 모습을 드러내고 죽이려고 달려와. 그렇게 미키가 사람들과 함께 죽음의 게임을 하는 내용이야. 내용은 여기까지만 설명할게. 이제 내가 그 영, 영화 보고 느낀 점 말할게. 생각했던 것보다 그 쓰레기 영화보다 퀄리티가 높은 것 같아. 그렇다고 좋은 영화는 절대 아니야. 거기서 말도 안 되는 게 미키가 초능력을 써. 순간이동하고 난리 났어. 그리고 이 장면도 있어. 미키가 멀리서 위험만 했는데 사람 얼굴에 상처가 나. 내가 이 녀석 얼굴에 상처 내볼게. 자, 하나, 둘, 셋, 얍! 이런 식이야. 그 영화 직접 보고 싶으면 설명란에 있으니까 한번 봐. 주의 한 번만 할게. 그 영화 잔인해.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그럼 안녕.